오일팔 발언은 전 특히 충격적이었는데 위원장님 어떠십니까? 이렇게 발언을 하는 건 진화위원장은 좀 부적절하지 않나요?
제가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잘 모릅니다.
예, 그럼 이제 거꾸로 제가 질문을 드리면 오일팔 민주화운동 항쟁에 북한군이 개입했을 여지에 대해서 위원장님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제 발언도 아니고요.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과거사위원회 위원장님 오일팔에 북한군 개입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거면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부끄러운 얘기니까요. 예, 기용남 상임위원 조사일국장 관련된 논란에 이런 형편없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위원회를 구성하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진화위가 지금 이기에서 이런 식으로 활동을 계속 진행하는 것이 맞는가?
아니요, 답변을 드릴 시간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존재 이유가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평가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위원님 늘 저희 위원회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오일팔에 대해서 그 부분은 제가 모른다라는 말씀은 오일팔의 내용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그 발언을 한 김광동 위원장의 맥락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그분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 질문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북한이 개입했는, 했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위원장님의 역사적 인식을 여쭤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곤란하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부끄러운 줄 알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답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김광동 위원장이 어떤 맥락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제가 모른다라는 답변을 드린 거고요.
주시죠. 예, 김광동 위원장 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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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딴 얘기하지 마세요. 오일팔 얘기하지 마세요.
예, 제가 좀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한 말씀만 여쭙겠습니다. 아마 진화위원장이 답변을 그 부분을 어, 못 하셨는데 오일팔의 발생 과정에서 북한의 역할이 있었다. 북한군의 조종이 있었다. 등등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한 어, 진화위원장의 인식은 어떻습니까?
아, 그 질문이라면 그 논란은 있지만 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뭔 말이야?
제가 모른다고요. 그 부분은.
자,
그런 논란,
그러니까 자격이 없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 논란이 있다는 거는 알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국가가 아니 김광동 부분에 대해서 모르겠다는 발언을 하니까 그때의 역사인식으로 여기 안 되는 게 부끄러운다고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김 의원님, 그런 논란이 있다는
자, 자, 네, 네, 네. 자, 자,
가치가 없습니다.
사실은 알지만 그
논란이라니!
자, 자,
사실은 제가 모른다고요.
북한군 개입은 논란이 아니에요.
확인을 모른다고요. 사실 여부를 모른다고요, 제가.
그만하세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모릅니까? 국민들 다 알아요.
자, 자, 자.
아니 저런 사람 안 쳐도 됩니까 지금?
음.
누구한테 예의를 지켜요?
자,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해서 진화위원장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쭙게요.
그런 논란이 있는 것은 알지만 제가 북한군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모른다고요.
제가 어떻게 그 이상을 답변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답변해 보세요.
답변은 일관되게 똑같습니다. 논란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자, 그만하세요.
그러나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저는 모릅니다.
그만하세요. 논란이 정리됐다니까요.
존경하는 위원장님, 오일팔에 대해서 아직도, 아직도 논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북한군의 개입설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묻겠습니다. 북한군의 개입설이 역사적 진실과 거리가 멀, 그, 역사적 진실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하세요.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못하십니까?
답변을 강요하시면 안 되고요. 저는 논란이 있다는 건 안다고요.
진화의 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논란이 있다는 건 알지만 제가 그 사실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자,
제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답변할, 그
자, 자, 진화위원장, 진화위원장.
개입이 없었다는 게 역사적 진실이에요, 위원장님.
다시 한번 답변할 기회를 드릴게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고 그 문제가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 논란 중인 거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실 여부를 제가 모른다고요.
자,
논란을 일으키는 거죠. 진실을 왜곡하고. 나치가 잘했다고. 북한군 개입이 없었다는 게 역사적 진실 아닙니까?
글쎄요.
퇴장해 주세요. 퇴장해 주세요.
퇴장 명령을 저한테 하실 수는 없는 것으로 압니다. 국회법상 지난번에도 저를 강제 퇴장시키셨지만 그 권한 위원장님께는 없습니다.
퇴장해 주세요. 퇴장해 주세요.
국회법상. 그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니, 아니. 아니. 자,
모르면서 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퇴장해 주시고요. 예. 퇴장해 주신 다음에 의사진행 발언 드리겠습니다. 자, 국회, 자, 국회 경위 나와서 저 퇴장시켜 주세요.
국회법 백사십오 조에 참고인을 퇴장시킬 명령은 위원장에게 없습니다.
자, 자, 이것은 그 문제에 대해서는 위원장으로 책임질 테니까요. 퇴장해 주십시오. 퇴장해 주시고, 퇴장해 주세요. 음.
퇴장을 저한테 명하실 권리가 없으십니다. 그 권한이 없으십니다.
음.
국회법 백사십오 조는 국회의원들을 퇴장시킬 수는 있어도 참고인을 퇴장시킬 수는 없습니다.
먼저 퇴장하고 드릴게요. 네. 자, 경위 퇴장시키세요.
권한 없습니다. 불법적인 권한 행사에는 제가 따를 수 없습니다. 백, 국회 백사십오 조 가져와 보십시오.
자, 예.
대한 얘기를 하는 거지 내용을 얘기하는 거 아니지.
저는 여기에서 퇴장할 것을 명령하고요. 빨리 좀 이 자연스럽게 퇴장해 주세요. 음.
불법적인 퇴장 명령에는 제가 따를 수 없습니다.
자, 자, 국회 경위.
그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답을 하는 것이 뭐가 죄가 됩니까?
자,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에 의해서 퇴장을 명령하니까요.
모르는 건 모르는 겁니다. 제가.
조치해 주세요.
백사십오 조 가져오십시오.
자, 먼저 집행하세요. 책임을 제가 질 테니까.
아니요, 불법적인 명령에는 따를 수 없습니다.
백사십오 조하고요. 사십구 조 일 항.
지난번에도 백사십오 조에 따라서 저를 강제 퇴장시키셨기 때문에 제가 몇 번이고 읽어봤습니다. 저한테 퇴장 명령을 하실 권한이 없습니다.
자, 사십구 조 일 항.
아니요, 불법적인, 불법적인 명령에는 따를 수 없습니다.
제가 쫓아가지, 쫓아가서 나 그 퇴장시키지 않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자, 사십구 조 일 항. 국회법 사십구 조 일 항. 그리고 백사십오 조에 의해서 퇴장을 명령합니다.
퇴장 명령 권한 없습니다. 그 조문 읽어보십시오.
자, 국회 경위. 저는 퇴장을 명령합니다. 우선 잠시 회의를 그 저 정리하기 위해서 사, 그 정회를 선포합니다. 어, 진화에 대해서 더 이상 현안 질의가 없으므로, 현안 질의가 의미가 없으므로 저 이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석해 주세요. 누구부터죠? 자, 자, 이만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질의를 안 하시겠다고 하니 이석하겠습니다. 예. 아니, 제가 언제 북한